아, 여보세요?
한결님!
아, 안녕하세요, 상호님.
아니, 한결님, 아니, 한결님 제가 다름이 아니라요.
네.
혹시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아세요? 롤? 롤 해본 적 있으세요?
저 롤 좋아하죠.
아, 그래요? 다리우스라는 챔프 아세요?
다리우스 알죠?
다리우스가 Q를 쓰면 이렇게 싹 옆으로 한번 싹 돌리거든요?
네.
근데 그게 즉발이 아니라 가지고 제가 뭐 다리우스를 그 Q를 잘 못 맞춘다고 사람들이 너는 박자감이 존나 없어가지고 그걸 못 맞추는 거임 해가지고 제가 인터넷에 박자감 테스트를 했거든요.
네.
예, 근데 이 박자감 테스트 제가 믿을 수가 없어서 노래 잘하는 사람 박자감 테스트 하는 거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어? 진짜요? 좋아요.
예. 박자감 좋으시죠, 한결님?
저 칼박이죠.
그래요?
오케이, 해보겠습니다.
호호 발음 봐라, 네.
뭐야?
그걸 노래 나올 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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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같이 계속 이렇게 하다가 노래 꺼져도 이렇게 눌러야 돼요.
아.
그게 박자를 테스트하는 거예요.
아. 빠, 빠, 빠. 어? 어?
어? 804?
60 몇 점이시라고요?
어? 저 833이요. 저랑 비슷해요. 아니,
어? 어?
아니, 한 번만 혹시 한 번만 더.
아, 도전을 안 해가지고. 아, 네, 네.
아, 예, 한 번만 더. 예, 예, 어떤 느낌인지 아셨습니까? 한 번만 더.
아, 확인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가볼게요.
네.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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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어?
854점. 박자감이 어디서 엄청 뛰어난 그런 거는 맞는 건가? 이게 막.
자, 다시 해볼게요. 한 번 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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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.
빠, 빠, 쿵쿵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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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 따. 어? <laughs>
아, 한결님 근데 이게 세 번을 해서 가지고 이 정도면 한 850점 정도가 한결님 평균 박자감이네요.
왜 점점 떨어지지?
800. 아, 저는 이게 음악 잘하는 사람들 뭐 950 이렇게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, 이게. 아, 일단 네, 고맙습니다, 한결님. 노래하고 있는데 미안해요, 방해해서.
아, 아, 아,
네, 한결님 저 가볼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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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수고요.
목소리 원툴 본인 박제당.
아, 잠깐만, 나 이거 아니 마이크로 들어가는 이 키보드 찰깍거리는 소리 때문에 더 헷갈린다. 다시 한번 마이크 끄고 한번 해볼게요.
시간 되면 똥 싸질러 놓고 가서 죄송합니다.
<laughs> 마이크 끄고 한번 해볼게요.
저리 지켜 그만.
아, 마우스가 더 편한 것 같아.
괜찮아, 나도 해보니. 노력형이셨구나. 평소에 박자 맞추려고 뒤에서 엄청 노력하셨나 보네 유우. 그래도 옹알이 하는 애들 중에 제일 잘한다. 너 좀 재밌다. 그래도 목소리는 재능이야. 너 박치야.
한결님
아, 깜짝아. 어, 뭐야?
770점 나왔다는 얘기가 혹시 사실?
<laughs>
예? 아니 770점 나왔다는 게 사실이에요?
너 재능 없어.
아, 아니요, 아니요.
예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 맞다고 사람들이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에요?
너 재능 없어.
770점. 그러니까 저보다 박치네요, 한결님. 일단 뭐 770점 잘 알고 가겠.
상호님 롤티어 어디신데요?
예? 저 롤 마스터인데요?
롤티어. 어.
저는 대한민국 0.1% 마스터인데요.
상호가 생각보다 재능 있을 수도 있어 상심하지 마.
상호님 롤 잘하시지 참. <laughs> 맞다.
상밑결 부끄러운 거 아니야.
맞다. 상호님 롤 잘하시지? 맨날 그 GPT한테 처맞는 것밖에 못 봐가지고 롤 BJ셨던 거를. 754가 떴다고요? 잠깐만.
그 왜 좋아하시죠?
잠깐. 아!
651 키키키키키.
651 QQQ 651 QQQ.
<laughs>
저렇게 해야 해 이쁘잖아 상호.
어? 똑같이 했는데?
질 수 없다.
발구름 경박한 거 봐라 키키윽.
어? 아니 이거 박자가 달라. 이걸로 가. 분차. 이것도 춤이 빠르죠? 분차. 이거다! 아니다 아니다. 중간에 이상하다. 이거다 이거다! 야 이거다! 차, 차, 차. 와! 와! 이거거든요. 야, 나 감 잡았다니까? 아, 6점만 넘었으면 900인데. 아, 이거 춤을 춰야 되네.